네, 어서 오세요, 이종철 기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이종철 기자입니다.
네, 안 기다렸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이종철 기자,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은 이제 페이스북에서 서명을 바꾼 메타가 광고 필터를 삭제했다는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네. 광고 필터를 삭제했다.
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업에서 페이스북 광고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섬세한 타겟팅을 위해서 이런 조건을 겁니다. 필터 태그 중에 정치 성향, 인종, 뭐 성적 지향, 나이 몇 살, 뭐 이런 거를 걸 수 있는데 그 중에 요즘 가장 민감한 정보로 분류되는 정치 성향, 인종, 성적 지향 이런 것들이 이번에 사라졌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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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다면은 지금까지는 그렇게 해왔다는 것이고 그거를 토대로 사용자들을 분류해왔다는 얘기인가요?
그 이제 소셜 그래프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소셜 그래프라는 거는 사용자들끼리 관계, 그리고 사용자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좋아요를 통해서 파악하는 알고리즘이 있었죠.
음. 내가 약간 정치적으로 뭐 좌파다 그러면 정치도 광고를 하잖아.
네.
정치인 광고, 뭐 선거 때도 광고를 하는데 좌파다 그러면 좌파 성향의 정치인이 그쪽에 광고를 할 수 있고 뭐 이런 건가 보죠?
네. 네. 네, 그렇게도 할 수 있고, 그거는 사실 좋은 사례, 뭐 나쁘지 않은 사례죠.
좋은 사례.
사실 막 좌파 그 진보 성향의 소비자가 있는데 진보 성향의 정치인이 광고를 내는 게 뭐가 나쁘겠어요. 그런데 악용됐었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악용이 돼요?
1월 6일에 그 우리가 이제 의사당으로 몰려가자 이런 일이 있었죠.
나 저 미국에서.
네, 그때 이제 총기 회사들이 총기 광고를 그 사람들한테 타겟팅해서 내렸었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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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보수주의자들한테. 네.
심각하네.
네, 근데 그게 그때 자체는 불법인 아니었어요. 지금도 아마 불법은 아니겠지만 그 플랫폼의 책임이 조금 더 강조되는 사건이었죠.
아, 아. 총기를 광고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문제일 텐데 <laughs> 그런 문제의식은 없군요.
네네.
근데 그렇다면 어쨌든 이번에는 그런 필터들을 없앴다라는 건데 왜 없앴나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1월 6일 그 사건 때도 이게 허드에 올랐죠. 플랫폼의 책임을 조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책임을 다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페이스북에서 이제 내부 고발자도 나오고 이렇게 계속 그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이런 심각한 문제들을 하나씩 삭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우리 TMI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페이스북이 최근에 그 내부 고발자로 인해서 여러 가지 거짓말한 것들이나 뭐 내부적으로 사용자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연구 결과가 나왔음에도 계속 그거를 지속했다.
네. 네.
돈벌이를 위해서 뭐 이런 지적이 계속 나왔었죠.
네네.
그런 걸 계속 비판받으니까 아, 이런 거 하나씩 이제 우리도 개선되고 있어요라는 걸 보여주려는 거군요.
네네. 그 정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정치 선거에 영향을 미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페이스북 입장에서도 조금 민감하게 대응해야 하는 항목 중에 하나죠.
선거에 영향을 미친 적이 있다는 건 어떤 <clears throat> 사례인가요?
지난 대선 때, 이번 대선 말고요.
트럼프 때.
아,
트럼프랑 그 클린턴이
음,
네.
대선을 치를 때 그 CA 사건이라고 캠브리지 애널리티카 게임에서 유출된 개인정보가 그 러시아 쪽에서 광고에 악용됐다는
아, 네.
음,
아,
게 어느 정도 증명이 됐거든요.
음,
이게 선거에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어요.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제 이건 이것 때문에 뭐 누가 당선됐다 이렇게 얘기하기 어렵지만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에서는 그걸 걷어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은 그 필터가 사라지면은 이제는 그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하는 업체들은 좀 그 업체들 입장에서는 좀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네.
좀 네.
두 가지 입장이 있는데 그 성별, 정치 이런 걸 없애도, 그러니까 정치 광고를 없애는 건 아니에요. 정치 광고
아,
음.
자체가 없어지는 건 아니고 그 위치 기반 이런 건 여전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 정치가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약간 지역적 특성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미국에서 red state라고 부르는 주들이 있고 그 위치 기반으로 하면 사실 비슷한 광고를 낼 수는 있어요.
아, 그런 게 있죠. 음,
낼 수는 있는데 예전만큼 정밀도는 떨어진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정밀도가 떨어진다 뿐이지 사실 광고주 입장에서 뭐 큰 차이가 있을까 이런 생각, 이런 그러니까 면피용으로 이런 기능을 삭제한 게 아닌가 이런 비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실질적인 효과는 없을 것 같은데 여론을 좀 무마시키기 위해서 이런 약간 상징적인 조치를 취한 것이다.
네, 네, 네. 이런 거는 이제 앞으로 점차 그러니까 필터가 조금 더 줄어들고 광고주가 집행하는 것보다는 페이스북이 알아서 타겟팅하는 그런 형태로
어,
음.
점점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광고주한테 필터는 제공하지 않았지만 스스로는 정치 성향이나 뭐 이런 걸 분석할 수 있잖아요.
음.
내부적으로는 없앴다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음.
예, 분석을 할 수 있으니 만약에 딱 맞는 광고주가 있으면 그들에게 그냥 필터를 거치지 않고 스스로 광고를 내보낸다.
네. 네네. 이게 그 지금 디지털 광고가 실시간 바잉이라고 그 매칭되는 소비자를 빠르게 찾아서 배너를 띄우는 방식인데요.
음.
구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섬세한 필터를 못하게 만들고 샌드박스 방식을 도입해서 구글은 어떤 집단을 갖고 있고 그 집단에 광고하는 방식으로 점차 바뀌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플랫폼 책임 얘기가 자꾸 나오니까 그런 알고리즘 고도화하는 대신에 사용자가 직접 필터는 지정을 못하게 바뀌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실상 조삼모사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제 페이스북의 이런 조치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결과적으로?
플랫폼의 책임을 다한다는 점에서는 사실 긍정적인 변화죠. 근데 그게 이제 결과를 봐야 아는데 면피용일 수도 있어요.
책임을 다하는 건 맞나요? <laughs>
이게
상당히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면피용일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페이스북이나 구글이나 뭐 비슷한데 광고 회사들은 비슷한데 잘 하는 것 같으면서도 결국에 뒤집어 보면 아니었고 아니었고 이게 반복됐기 때문에 사실 소비자나 뭐 저희 같은 기자들 입장에서도 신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 우리나라도 저 소셜 미디어들이 있잖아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런 우리나라도 그런 필터 같은 걸 있나요?
우리나라 광고도 사실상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은 똑같이 돌아가고요. 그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인종 뭐 이런 이슈가 다른 나라보다 크지 않아요.
별로 없죠. 아.
그 우리나라는 인종이 되게 획일화돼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그런 필터는 애초에 별로 안 씁니다. 안 쓰고 정치 성향 이런 것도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그 나라들보다 격렬하지는 않은.
저도 이제 페이스북 광고를 해본 적이 있는데 그런 거는 뭐 써볼 생각도 안 해봤고 주로 지역과 나이 아니면은 이제 뭐 관심 분야 뭐 이런 거, 뭐 테크에 관심이 있느냐 뭐 이런 정도를 이제 우리는 보고 광고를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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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게 되게 정밀 타겟이 가능해요. 뭐 예를 들어서 유태인한테는 광고를 안 한다 거나
아,
음.
이게 인종차별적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이슈가 사실 많지는 않죠.
어, 음,
그럼 페이스북이 이번에 그런 발표를 했을 때 미국 내에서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미국 내에서는 이제 외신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이 메타가 어려운 결정을 했구나라고 말하면서도 사실 큰 변화는 없을 거다.
음.
그런 그 외신도 약간 회의적인 시선을 갖고 있는 거죠.
큰 변화가 없을 거면 어려운 결정이 아니지.
그러게요. 왜 어려운 결정이라고 표현을 했을지.
<laughs>
광고를 하는 사람의 어떤 선택권이 줄어든다는 게
아, 그렇지. 광고주 입장에서는 선택권이 줄어들면 뭐 페이스북 입장에서 좋을 게 없죠.
네. 네. 실제로 광고비가 줄어들 겁니다. 광고를 집행하는 사람들이 점점.
음,
저는 사실 좀 이 얘기를 좀 듣고 놀랐어요. 저는 페이스북 이용자이지 광고를 해본 적도 없고 그냥 이제 페이스북 항상 뭐 글을 올리거나 눈팅만 해왔지 뭐 이렇게 이용자들을 세부적으로 페이스북이 나눠서 그것도 미국에서는 뭐 인종에다가 그다음에 뭐 성적인 부분까지 그런 부분까지 나눈다는 게 저는 솔직히 좀 약간 충격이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음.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영역이죠.
네네.
이거는 넷플릭스에 소셜 무슨 하여튼 다큐멘터리가 있어요. 그 내부 고발자들끼리 만든 소셜 뭐시기가 있는데 뭐였더라? 하여튼 넷플릭스의 그런 다큐를 보시면 한 번에 이해가 가는데요. 홍하나가 어떤 사람이다 이거는 자기들만 알고 있지만 그 홍하나 기자와 비슷한 사람의 아바타를 만들어서 그 아바타한테 광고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 아바타가 홍하나가 아는 그 본인 스스로가 아는 것보다 더 정밀하다.
음.
음.
그래서 이게 과하다는 얘기가 계속 있죠.
지금 우리 하나님이 그 페이스북을 할 때 보는 광고들이 나타날 텐데 아마 그 광고들이 그런 과정을 거쳐서 내 눈앞에 보여지고 있다는 거죠.
네. 무섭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저는 눈팅만 하는데도 어떻게 그런 걸 알까요?
눈팅 하는데 이제 어떤 페이지에 몇 초 머물렀다 이런 것도 다 체크가 돼요.
그리고 뭐 다른 웹브라우저에서 뭘 보느냐 그런 거 있잖아요.
마우스 움직임도 파악하고.
내가 뭐 검색을 구글에서 검색을 했는데 페이스북 광고로 딱 뜨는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바로 나타나고.
그런 것도 다 그런 기법이죠.
네.
인스타그램에서 개 사진 가입하자마자 개 사진 몇 개 보면 개밖에 안 떠요.
<laughs> 네, 네, 이종철 기자 말씀 고맙습니다.
그런 겁니다. 네.
네, 이종철 기자 말씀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인사해, 안녕.
네, 여러분 까다로운 리뷰 자주 구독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